연어 좋아하시면 진짜 무조건 사드세요. 너무 맛있다. 그 다음에 스테이크 초밥. 스테이크 초밥은 굳이 뭘 안 찍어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. 이렇게 안에는 생고기고 위에 이렇게 소스와 불향까지 완벽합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. 너무 맛있다. 음, 음. 진짜 너무 맛있어. 너무. 오늘따라 진짜 육회를 더 많이 주신 것 같아요. 진짜 말도 안 돼.